뭐야? <laughs> 안녕하세요.
편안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티켓을 받아가 주십시오. 영수증을 발행하시겠습니까?
네.
티켓을 받아가 주십시오.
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다.
나 아이스까지 꺼내야 될 것 같은데.
이것도 열 개겠지?
음.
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맛있겠다.
뭐 이렇게 난리가 났어.
음.
<laughs> 수상한 사람. 뭐 찍지 마세요.
나는 곡물보단 그냥이 좋아서 난 이거 살 것 같긴 한데.
아, 이거 그냥 뜯어먹어도 맛있겠다.
음.
아, 시리얼 버려? 아, 아, <laughs> 이걸 버리게 합니다.
헐. 그 식빵을 두 개나 산다고요?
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난 계산.